근데 이스9은 더 기대된다. 이스8에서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9은 기대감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게임 삐끗하면은 사람들 되게 실망할 것 같아. 진짜 이 작품이 굉장히 잘 뽑혔거든요. 사람들 기대감이 아마 엄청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9에서 실수 딱 하나 하면은 그냥 바로 곤두박질 칠 겁니다. 저희 근근앱 같은 데 가보면은 엄청나게 까일 거예요, 아마. 에타니아인이 아니지 않을까? 예, 진짜 모험한 느낌 나고. 그러니까 이게 그래픽으로 좀 처음에 많이 까였잖아요, 게임이. 근데 저는 애당초 그래픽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아, 플레이스테이션 4라면은 이 정도 그래픽은 나와야 된다. 그런 좀 선입견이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선입견이 있는 것 같은데, 애당초 저는 팔콤 게임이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했더니, 전혀 뭐 그래픽적으로 까일 만한 요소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6부 절의 Lacrimosa. 아, 근근앱에 글 썼다가 비추폭탄 맞으셨구만. 깝스 인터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그 글 찾아갖고 제가 추천 눌러드리겠습니다. 제나두는 그렇게 막 기대에 비해 잘 뽑힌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야, 방어구 참, 방어구 안 만들었다. 아, 궤적이 캐릭터 때문에 덕들이 많아서. 하긴 그렇긴 합니다.
今日はどんな用？
이야, 쩔어! 이정석 두 개 아니, 드래곤 아머 두 개 만들 수 있다. 하지만 난 이거 만들래. 이거 만들 거야.
이게 안 된다면 안 입혀줄 거야. 네, 공격력 달려있는 게 좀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야, 이거는 좀 많이 만들 수 있다. 아, 섬계 3는 완결 되겠죠. 안 그러면 욕 오질나게 먹을 텐데. 일단 검투사의 흉갑이라도 좀 만들어줄까? 일단 이거라도 만들어줍시다.
任せなさい。
아, 그러니까 섬계 시리즈로는 완결이 날 것 같아요.
任せなさい。さあ、できたわ。任せなさい。さあ、できたわ。
용리는 또 모으면 되지. 용 잡으면 되잖아.
それじゃあね。
저 뭐 용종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가만있어봐. 모험구 바꾸자. 딱히 바꿀 것도 없네? 그냥 진행합시다. 아이씨. 이거 끼고 있자. 표류총 강화한다.
何を強 化するんだ？
강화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
철광석 왜 이렇게 많냐? 왜 딱 200개로 떨어지냐? 찝찝하게. 설마 최대치인 건 아니겠지, 200이?
よし、完成だ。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よし、完成だ。
섬계3가 9월 28일에 나오나요, 아마?
よし、引き受けた。さあ、できたぜ。よし、引き受けた。
네, 9월달에 나온다 그랬어요. 9월에 나오겠죠, 뭐. 미끼. 근데, 피범버기님, 이거 요격전 HP rate 보너스는 이거 미끼도 막 공격받으면 안 되나요? 저 그거 100%를 못 받겠더라고요, 진짜.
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さあ、できたぜ。
설치 수도 한 늘려, 아니, 그냥 강화 레벨을 올리자. 그냥 강화 레벨을 올리자. 이게 나을 것 같다.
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
아, 나 S급을 진짜 못 받겠던데?
さあ、できたぜ。
그래, 설치 수도 좀 늘려보자.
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
네, 어차피 뭐 전부 다 렙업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재료 때문에 그런 거죠.
完成 だ。了解。ちょと待ってな。
그래요. 딱 트로피 줄 것 같았어요.
さあ、できたぜ。
요런 걸로. 마비바리. 아, 야, 용린! 아.
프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프란찡 왔어요. 아, 용린 딸려.
それじゃあな。
용린 받을 수 있을 거야, 얘한테. 아우라풀. 알아. 좋아. 소재 패턴이 다수 존재합니다. 패턴이 있어. 추후에 아돌 스킬 나오는데 그거 문장 써야 돼요. 아, 그래요? 추후에 사기 스킬이 또 나와요? 포스 했지 말고?
へい、いらっしゃい。
아, 아우라풀. 고대의 뼈. 아, 패턴이라는 게 요걸 말하는 거였구나. ACVC님 안녕하세요. 아, 댐지 3000 이상. 와우, 쩡한데? 용린 있지, 용린. 그렇지, 용린 좀 줄래?
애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두 개만 줘봐.
あれ、もういいの？
오르골?
へい、いらっしゃい。
알겠습니다.
あれ、もういいの？
알겠습니다. 오르골 다나 거 같은데 왠지? 그죠? 다나 거 맞죠? 냄새가 났어요.
アドルさん。ああ。
야, 이 와중에 데이트 한번 나갈까 우리? 이 상자는 요렇게 쓰는 거야. 이럴 땐 설명충 빙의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거 타이틀 화면 BGM 아니야? <laughs> 아니 뭐 똑똑할 것까지야. <laughs> 아, 설명하면 다나가 짜증내요? 이런 거는 보여주는 겁니다. 아, 박슈트님 안녕하세요. 아, 마음에 들어서 다행이네. 이건 왠지 놀리는 것 같잖아. 기계 처음, 근데 기계 다나는 이력을 쓸 수 있으니까 뭐 이거나 그거나 뭐.
うん。
너 가져. 오예, 좋았어.
그 다음에
何でも言えよ。
강화한다. 마비 바리케이드. 아싸.
よし、引き受けた。
특수효과는 빨리 박아줘야 돼 진짜.
できたぜ。
아, 이거는 설치 수를 좀 늘려줍시다.
引き受けた。よし、完成だ。
이것도 이정석 들어가네. 아씨.
よし、引き受けた。
해줘, 해줘, 해줘. 나쁘지 않아. 바리케이드는 있어서 나쁘지가 않아.
できたぜ。
연소 투석기. 와씨.
了解。
연소 투석기 이거 해줘야지.
よし、完成だ。
아, 파밍 때문에 스토리 진행을 못하겠다. 아, 저런. 그것이 알고서님 안녕하세요.
もういいのか？
반갑습니다. 자, 요격전 시작하자. 자, 갑시다. 자, 진행하도록 합시다. 추천 레벨 60? 그래, 60일 것 같았어. 나 60이군. 가자.
みんな気合を入れてくよ。
参りましょう。
좋아, 좋아, 좋아.
いざ開戦。
파밍 중요하죠.
그것이 알고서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 SP 회복하는 요리 하나 빨자. 추천 라따투요.
皆様をなめんじゃないわよ。一気に攻める。戦況報告、戦況報告。
박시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마워요.
やられてたまるか。どっからでもかかってこい。
자, 브레이크징 한번 쳐주고. 아, 최소 중형이라 안 들어가네.
라코님 추천 감사합니다.
任せとけっての。やったね。
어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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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援護してあげるわ。
RPG는 좀 전투가 지루할 수 있죠. Keep HP rate. 이게 뭐가 달아서 HP가 줄어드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미끼도 맞으면 안 되나봐.
当然の結果ってやつ。
할머니 왜 활약 못하셨어요?
見事なものね。
할머니 1등 하셔야죠.
油断せず行こうから立て直す。
ここ
온다.
船長、見守っていてください。絶対に勝利をつかむんだ。
맹공이 됐다. 오케이. 일정 시간 맹공이 된다. 할머니 인자해 보였지만 엄청난 고수였죠.
すごいね。皆さん大丈夫です。
자식, 야, 브레이크 안 먹혀 진짜.
ダメだ。
야, 바리케이드 한 방에 나가네 진짜. 와, 미쳤다.
ドギハン不調、ドギハン不調。
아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皆さん大丈夫ですか？どうか受け取ってください。
야, SP 회복 좀 시켜줘. 아니면 무제한으로 해주던지. 아, 맹공 그나마 좀 살았다. 야, keep HP rate 100% 어떻게 하냐 대체. 어휴 진짜. 실비아, 오! 할머니 왜 이렇게 순위가 낮아요?
実力よ。えらいえらい。
아, 이 웨이브로 끝이니? 아, 아니죠? 고대종 되게 많네 진짜. 톡톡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 나 이거 알아.
さあ、もうひと頑張りだよ。
파이널 웨이브. 아, 피버벙이님은 사촌동생분이 모바일 게임 회사 일하시나봐요?
チャンス。いざ。
저도 모바일 게임 회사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僕の演奏に身を任せるの。
일어나! 일어나! 아, 그래픽 아티스트? 야, 너 보스 아니었어? 아, 보스 맞지?
이터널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마워요.
これがディナ様の実力よ。
저도 손이 고자라서.
おお、やるの。
<laughs> みんなお疲れ。
ああ、お疲れ様。
아, 네, 마술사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웹툰 마술사랑 비슷하다.
上出来だね。
야, 이게 A가.
むむ、やるじゃないか。
와. 와. 아니, 뭐 이거 플래시 무브랑 플래시 가드 띄워야 돼? 아니, 진짜. 와. 아니, 바리케이드 한 방에 뽀개지는 거 이거를 저걸 어떻게 지켜? 이거 S급 어떻게 받아요 대체?
こんなもんだろ
와.
ご立派ですね。
S를 어떻게 따야 되는 거야?
素晴らしい戦果ね。むむ、やるじゃないか。
아, 씨, 피범벅이님 혹시 이거 팁 있나요? 와, 화나네 진짜. 내가 뭘 이해를 잘못하는 건가? 아, 랩발로. 아씨, 결국 그건가? 아, 나중에 다시 하는 거밖에 없나? 노란이 슬림 안녕하세요. 진화한 고대종이려나? 아, 귀신의 양, 그쵸. 여기 S급 따야 귀신의 양 주는 게 있기 때문에. 에타니악 이전의 생물? 그죠. 역시 RPG는 레벨이랑 장비면은. 아돌 사기 스킬 뭔지 궁금하네 진짜. 언제쯤 배우나요? 아돌 사기 스킬은? 야, 도와주러 가자. 아, 모르겠어요. 어쩔 수 없죠 그럼. 아, 금방 나올 거라고요? 그러면 좋겠군요. 아, 비축된 식량이 있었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표류자들이 점차 궁지에 몰리게 되리라는 사실은 명백했다. 3천 장난 아니네 진짜. SP는 소모 몇이에요? SP 소모는?
やれやれ。
2분의 1 끼고도 한 20몇 나올 것 같은데? 아, 3번 쓰면 없어요? 그 정도는 돼야, 그 정도는 돼야죠. 일주일? 야, 일주일이면 되지 않냐? 우리가 먼저 치고 가자. 아, 처음 써보고 야, 댐지 실화냐 했는데 SP 소모가 <laughs> 야, SP 소모도 실화냐? <laughs>
찡밍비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고마워요. 장다름 아니야, 장다름? 장다름이지. 이거는 내가 다른 거 선택할래도 못하겠다, 야.
아, 저는 액세서리에 2분의 1 감소해주는 거 항상 끼고 있어요. 좋아. 혹시 퀘스트 여기 갑자기 생긴 건 아니... 이 와중에 이게 진짜 있어. 와, 미쳤다. 아, 레시피를 주네? 양색 금제 갑옷. 오, 좋아요. 좋은 걸 알았습니다. 일단 자자. 일단 자. 자고 물약 만들어 둡시다.
今日も多様だ。
교모 다이오다.
こんにちは。
은자의 묘야. 강산 신고의 양반 사대부님 하이용 반가워요. 아, 두 개 있니 은자의 묘야?
お う、大事。
그럼 써야지.
何が必要ですか？
일단 물약 좀.
では、私、またどうぞ。
정성 볼로네제 이거는 내가 안 만들었었나? 아, 하나 만들었다가 저거 줬나보다. 미씨 줬나보다.
お口に合うかな。
일단 만들어는 두죠.
<laughs> できました。
매직스틱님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어? 여긴 세 개인데? 뭔가 이상한데? 그럼 실력까지. 아, 너야말로 뛰어나 보이는데? 절대로 아니란 말은 안 해. 고대종의 발자국을 발견해서요. 주의를 뺏고 싶진 않습니다. 아직 준비할 게 있어. 아, 프란츠가 더 세요?
그래? 그래서 양색금을 알았다. 알았다. 갖다 주겠다. 그쵸. 처음 만난 장소가 좀 거기서 포스가 남다르긴 했어요, 진짜. 어? 선물이다. 플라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씨, 빨리 자란다. 에, 근데 섬 북쪽에서 발견된 사람들은 다 센 사람들인 것 같아요, 진짜. 거의. 그러니까 거기에서 살아있지, 안 죽고. <laughs> 아, 이거였어? 난 또 이거 뭐 퀘스트인 줄 알았네. 자, 그럼 저장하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됐네요. 저도 또 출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즐겨찾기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레오네를 검색하시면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녹화 끝내겠습니다.